반갑습니다. 수익형 부동산 전문가 부동산 길잡이 배소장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매물은 구미시에서도 임대업하기 좋은 동네로 손꼽히는 봉곡동 다가구 주택입니다. 통매매가 이억 초반의 급매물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개별 주택 공시가격은 이억 천칠백만 원이며 이천사 년에 사용승인 허가를 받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공시가격과 매도의뢰 금액의 차이가 거의 없는 급매로서 매입하기 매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육십육 평, 건물면적 백일 평에 사 층으로 구성된 건물이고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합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주거용으로 이뤄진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억대 초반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필로티 적용 건물이며 일 층 주차장은 여섯 대의 차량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용 주차 공간이 있어서 임차인들의 편의성도 좋은 편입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근 구미대학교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거주하고 있으며 현재는 공실이 없는 만실 상태로 임대 운영 중입니다. 건물 전체 열두 가구가 들어가 있고 각 층마다 원룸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실이 없어서 방 내부를 촬영하지는 못했지만 각 호실마다 사이즈가 큰 편이라 넓은 주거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인기가 많은 건물입니다. 주변 입지 또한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마트나 음식점 등의 생활 인프라가 바로 집 앞에 있고 시립도서관이나 공원 등의 편의시설들도 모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옥상 방수 코팅도 얼마 전에 이뤄져서 누수에 대한 걱정은 필요가 없습니다. 매매금액 내역 및 수익성 현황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의뢰 금액 이억 이천만 원이며 전체 보증금 천이백만 원을 승계한 실인수비용은 이억 팔백만 원입니다. 월 임대수입은 이백십구만 원이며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임대수익과 향후 시세차익까지 가능한 급매 매물이기 때문에 빠른 거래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